진평명리가 드디어 구독자 오천 분을 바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제 한 분만 더 들어오시면 예, 드디어 오천 분이 됩니다. 예, 그동안 이렇게 많이 구독해 주시고 또, 어, 댓글과 또 격려 말씀 예, 감사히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행도 수업을 이제 육 개월 과정을 이제 마무리하기 때문에 이월 달부터는 기초반과 중급반 과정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기초반은 완전 처음 시작하는 것이니까 처음 전혀 몰라도 이제 시작할 수 있는 반이고 육 개월 과정이 되겠습니다. 중급반은 기초 과정을 통해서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을 공부합니다. 이것 또한 육 개월 정도 과정으로 생각합니다. 육 개월보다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통변의 방법을 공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초 과정을 조금 한 분들은 중급을 이렇게 공부하면 될 텐데 그 지금 이제 인원수가 조금 되기 때문에 좀 빨리 신청을 하셔야 될 것 같다, 이런 마음이 듭니다. 하여튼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 공부할 부분은 이제 예, 음간이 예, 생하는 관계와 편인, 즉 생을 받는 관계에 대한 방향성이나 이런 거에 대한 설명입니다. 사행도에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찬찬히 생각해 보시고 어, 예, 공부에 좀 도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계수는 자기가 이루는 게 이쪽으로 가는 거고, 반대의 화의 작용으로 가는 거고, 완성을 보는 거죠. 그죠? 완성, 완성된 자. 그, 결국은 이제 음이 최종적으로 이루는 거는 완전 반대쪽이기 때문에 을이, 음, 을이 이루는 것은 금을 이루는 거고, 그 다음에 화가 이루는 것은 수를 이루는 거고, 신금이 이루는 것은 목을 이루는 거죠. 요 관계가 이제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리들에서 넘어갔을 때 음간들이 요, 이 자기가 이루었던 관계가 이제 약해져서 이제 완, 완성된 것을 포기를 해야 되는 시점이 주로 병사지가 들어가는 거지. 묘지를 기준해가 병사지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내 계수는 내가 요거를 다 이라, 화를 다 이루고 이쪽으로 금으로 가게 되면 자기가 이제 병사지가 걸린다 이 말이지, 그죠? 아, 뭐 신금은 내가 목을 다 일어놓고는 다시 화로 갔을 때 내가 <laughs> 이제 병사지가 걸리지, 그죠? 그럼 내가 금이라는 금을 갖다, 금의 입장에서는 내가 싹 다 목을 다 만들어냈는데 이제 목이 또 죽으니까 만들어낸 걸 다 이제 포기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럴 때, 예, 화로 갔을 때 신금은 전부 다 이게 얼그러지는 거지. 내가 신금의 작용이 예, 가장 그 자기가 이루는 것의 작용을 이루고자 하는 작용을 가장 위축시킨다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가만히 있는다 이렇게 해도 되고, 가만 아이고 근데 이거는 내가 이제 뭐 역할을 못 하겠네 이렇게 하는 거고, 그 이제 신금이 예를 들어 수목으로 이래 갈 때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고, 계수도 마찬가지로 목화를 이쪽으로 갈 때는 가장 자기 역할을 많이 해야 되지. 그러나 이제 그 작용을 이루어냈던 것들이 전부 다, 다 없어질 때가 자기가 가장 위축이 되는 상태가 되는 거지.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태어났다면 이 사람은 태어날 때 내가 이루어냈던 이 작용을 전부 다, 다 희생해야 하는 과정 속에서 환경에서 내가 살아야 되는 거지, 그죠? 어, 예, 그렇게 했다가 운의 방향이 이제 이쪽에서 일로 가버렸으니까, 그러니까 그 나는 다 다시 그거를 바탕으로 엄체들은 이게 그거를 바탕으로 다시 일구어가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쉽게 이야기하면 태어날 때는 어려운 환경에 태어나도 내가 점차 방향을 내가 스스로 자수성가하면서 가야 되는 방향이네요. 어, 이런, 이런 의미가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내가 노력을 해서 음간이기 때문에 다시 생산하는 방향을 쓸, 갔, 갔으니까 내가 희생했던 이 자리가 내가 이루어냈던, 계수가 이루어냈던 것에 저장한 자리가 되기 때문에 그 저장한 자리를 이용하는 거지. 어, 이용해서 요거를 쓰는 그 바탕을 삼거든. 음간도 다 마찬가지지, 그죠? 모든 게 다 그렇게 되는 거지. 다 그렇게 되니까 내가 태어나기를 비록 병사지에, 음간들이 병사지에 태어났다 해도 그 병사지에서 태어났으면 그 병사지를 어떻게 이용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내가 계수, 계수가 예를 들어서 이제 화를 막 많이 보고 있어.
네.
그래도 화를 많이 볼 때 내가 금의 자리를 가지느냐 안 가지느냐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금의 자리 사주 안에서.
예, 사주 안에서 금의 자리가 있는 상황에서 화를 연거하고, 아니고 그냥 그 자리에 마딱 그냥 화막 있는 자리하고는 엄청나게 삶의 질이 달라지는 거지.
네.
그러니까 화를 만들어 나가는 그 작용도 목화를 만들어가는 작용도 금이 있는 자리에서 하게 되면 걔들이 늘 지속력이 생기는 거라.
금이 있는 자리라는 거 선생님, 그러면 금의 계절에
음, 사주 안에 금이 있어요. 어, 금의 계절도 괜찮고, 그러면 이제 운을 바로 타야 되겠죠. 이 사람처럼.
아, 네, 네.
안 그러고 내 팔자에 금이 근이 돼주는 일종의 목의 바탕이나 화를 열 수 있는 그 금들을 작용을 해줘야 계수가 목화를 펼칠 수 있는 바탕을 해줄 수 있냐 없냐가 중요하다라는 거지, 그죠?
금이 네. 그럼 그 그
정인은 정정당당하게 돌라는 거고, 어, 그러다 보니까 편인이 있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정정당당하게 돌라고 하는 사람 입장이 훨씬 더 욕심 있는 사람이라고 느껴지지.
그러 네.
그죠? 근데 왜냐하면 원래 내가 받아야 되는 건데 이러면서 돌라 이라는 건 너무 떳떳하잖아.
네.
어, 그런데 편인은 눈치를 보잖아. 저건 내 건 아니지만 내가 어, 어, 내 건 아닌데 내가 내한테 주면 너무 좋겠다.
주면 좋고 안 주면 <laughs> 그런 거예요? 네.
이런 마음이 있지만 안 주면 아유 포기해야지. 약간 이런 마음도 있고, 그런 마음 때문에 편인의 입장에서 정인을 쳐다보면 좋아, 너무 떳떳한데 <laughs> 이 생각이 드니까 어 너무 욕심 많은데 아이고 저거 너무 떳떳하게 돌라하네.
음. 근데 너무 욕심 많은데?
약간 이런 개념이 들어가지고요. 그래서 정인이 많은 사람을 보면 자기 중심이 많지. 그러니까 모든 게 자기 중심으로 생각해도 크게 틀리지 않으니까 사람 삶이. 그러니까 이제 그게 살아가면서는 자기 게 아니다 싶으면 또 그렇게 안 할 수 있는 또 작용력을 주기도 하지. 근데 편인은 뭐냐면 내게 아닌데도 내가 취하려고 하는, 갈구하는 마음이 또 있는 사람이 또 편인이기도 하지. 그래서 뭘 하면 섭득가 뭘 이렇게 내가 받아들일 때도 그게 따지고 보면 정인보다는 훨씬 더 욕심화 될 수는 있는데, 욕심으로 작용할 수도 있지만, 어, 집착과 자, 욕심으로 작용할 수도 있지만은, 그게 이제 이 관점의 차이, 정의 있는 사람과 어, 편인 있는 사람의 관점에 약간 그 격차가 있을, 있는 것이지, 그죠?
네. 집착으로.
정인이라는 사람한테 이렇게 하면 그 사람은 소유에 대한, 내가 받아야 된다라는 것에 대한, 어, 그게 별로 고민이 없단 말이지.
당연한데.
어, 어, 근데 당연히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찌 보면 편인은 눈치를 봐가면서 아, 이거 내가 받아가 되나 싶으면서도 오면 막 욕심내고 막 이렇게 하, 하니까 그 편인의 입장에서 정인을 이렇게 보면 저것은 급대가리가 없구만.
아, 진짜요? 네, 네.
<laughs> 무조건 지 욕심이네.
욕심도 많고.
어, 이렇게 어, 편인의 입장에서 보면 아유, 저건 너무 자기 욕심 너무 채우는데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지.
<laughs> 내가 편인 입장에서 봤을 때.
그죠? 이게 그러니까 관점의 차이지. 정인이 우리 편인을 본다라면 정인, 어, 그렇죠.
봤을 때, 아, 지 것도 아닌데 욕심내네. 이럴 수도 있겠네.
그러니까 이게 다 입장 차이라, 입장. 입장의 차이라. 근데 결국 그 차이에 의한 것을 가지고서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사람이 성향이 이제 나타나니까, 정의 있는 사람은 어디 가도 뭐 위에 사람이나 이 사람한테 쉽게 쉽게 손 벌려도 원래 줘야 되는 건 자기 받는 거니까 별로 어, 그거 없고 어디 가도 인덕 있단 말이지. 누가 해주고 뭐 이런 거 한단 말이지. 그죠? 근데 편인은 어디 가면 뭐 찬밥이라 눈치 봐가 조금 이야기가 얻어먹고 뭐 이런 거로 살아야 되니까 어, 그게 이제 서글프지.
음.
서글프긴 한데
에휴.
그렇다. 그게 이제 따지고 보면 편인 또 자기가 받아야 되는 거를 아님에도 자기가 받으려 하는 욕심이 있다라는 것으로 해석할 수도 있겠지. 그죠? 그래서 내가 아, 내게 아닌데도 너무 욕심나, 이거는 꼭 내가 취해야 되겠어 라는 욕심이 편인은 많이 가지거든.
음.
예, 그거를 근데 또 때로는 내가 필요함에도 내가 진짜 이거는 먹어야 된다는 영양제임에도 내가 그냥 먹기 싫어서 안 먹는 경우도 편인이 많단 말이야.
맞아.
그죠? 어, 그래서 그 극단이 있기 때문에, 어, 그 극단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선호하는 거에 대한 집착이 많, 많은 게 편인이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편인을 볼 때는 저거 약간 변태다고 보는 거지. 약간 이상한 사람이라 보고, 자기가 엄청나게 개성이 있거나 안 그러면 또라이라고 보는 거지.
이상한 사람이다.
그죠? 그렇게 볼 수 있는 능력이 편인이니까 다른 사람이 이해하지 못하는 세계를 가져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이 생각하는 거나 생각하는 것도 그냥 평범한 게 아니고 엉뚱한 거 생각하고 자꾸 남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생각한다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게 행동이나 이런 것들도 일정하게 잘 안 하고 하고 싶은 거 하고 마치 맘대로 하고 살고, 밥 때 되면 밥 때 놓치고 <laughs> 막 먹고 잘 먹고 싶은 것만 먹고 이렇게 하는 거 전부 다 편인입니다. 연결 연결 연결된다. 그래서 이게 보면 음양에서도 우리가 이래 보면 그제 계수가 여기서 편인이라는 거를 요거를 만들 보잖아요. 이거를 본다라는 거는 결국 신금이라는 게 계수라는 것을 통해서 가려고 하는 이 작용을 갖다가 보는 거자 하고 같거든. 그래서 음이 음을 갖다가 보고, 이게 일단 이제 요 편인에서 저기 음체들이 좀 독특하게 나오는데, 음체들이 이렇게 편인의 작용에서 요렇게 받아가지고 요렇게 나가려고 한다라면 이거는 반드시 계수가 이 편인의 작용을 완전하게 희생양을 삼아야 된단 말이죠. 그죠? 완전, 완전한 희생이 필요하거든. 그, 그러니까 당연히 신금의 일간이라 해도 계수를 보는 사주면 내가 완전한 희생을 해야 되고, 내 식상의 작용에 완전한 희생을 해야 되고, 계수도 이거를 보면 이거의 작용을 완전한 분해를 시켜줘야 된다라는 거죠. 변형을 시켜줘야 된다라는 그게 전제가 되거든. 그러니까 얘가 변형하지 않으면 나아가지 못하는 거지. 그죠? 다른 것도 똑같습니다. 을이라는 것도 요 편인이라 하는 것은 수가 되고, 그 계수가 이제 편인의 작용을 동일하게 이제 요거 신금하고 계수의 관계가 같고 그렇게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이 작용에서는 을목이 계수를 보게 되면 이 계수를 완전히 뭐로 바꿔줘야 되냐, 화로 바꿔줘야 된다는 이 전제가 갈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계수 입장에서 을을 본다라는 것은 계수가 완전히 무엇과 결별하느냐 하면 금과 결별해야 된다라는 전제가 들어가 버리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연결고리의 그 단절, 이 단절을 그 다음 단계의 음이 음을 보는 순간, 가는 순간에 일어나기 때문에 이 편인은 독특하게 을이 계수를 가지고 있다. 이 말은 이 독특하게 자기의 그 창의적인 형태로 나아가려고 하는 다음 단계로 가려는 것의 작용이 위주가 되고, 그 위주 속에서 과거로부터의 완전한 이탈이나 작용을 갖다 변화시키는 것의 그 계기를 삼거든요. 예, 그게 이제 음간들이 가지는 다음 단계로 갈 때에 편인을 활용하는 방법이 되, 되, 되죠. 그 안에는 예, 이, 이 편인이 가지고 있는 그 이루어냈던 편인이 가지고 있는 관계성을 완전하게 활용하는 활용성을 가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계수가 신금을 가졌다고 이렇게 하면 화에 대한 활용성을 이 계수가 이 신금에서 꺼내올 수 있는 어떤 큰 장점이 있다라는 장점이기도 하고 또 뭐 특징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거를 일으킬 수 있는 바탕을 여기서 완전하게 가진다는 것을 뜻하는 거죠. 그죠? 그럼 계수도 마찬, 을목도 마찬가지로 계수라는 것을 이 편인을 받아가면 이, 계, 이 인성이라는 이 계수가 가지고 있는 이 관이라는 이 작용을 완전하게 그 활용하면서 가려고 하는, 활용하는 것도 되고, 이 작용을 반드시 새롭게 만들어 가야 돼. 이쪽으로 가면 새롭게 만들어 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 계수도 마찬가지고 요것도 화를 다시 만들어 가야 되니까 을이 그거를 이루, 이렇게 이루고, 이루어 가려고 하는 이 작용의 근원을 여기서부터 받는다는 거지. 여기를 없애면서 다시 만들어 줘야 되니까. 어, 계수도 마찬가지 여기서 화를 없애면서 다시 화를 펼치는 작용으로 하는 원동력을 삼아주는 그 바탕을 여기서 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죠? 그래서 계수가 유월이 유금이라는 것을 이렇게 보고 있다라면 이것에서 작용해서 자기가 화를 갖다가 황해서 갈 수 있다라는 것은 화를 엄청나게 피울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지. 그죠? 요, 요 말은 그 말이게 되죠. 을이 계수라는 것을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상대적으로 을이 금에 대한 이 집착을 훨씬 계수가 있음으로써 가질 수 있는 거지. 그죠? 그 왜냐하면 여기서 벗어나는 편인작용에 의해서거든. 근데 예를 들어서 을이 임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이러면 이야기가 달라지는 거라. 이거는 을이 임수를 가지고 있으면 경금에 대한 이 금에 대한 이루려는 집착이 임수가 완전하게 안 내주거든. 임수는 금을 가지고 있어야 임수이기 때문에 을을 내가 희생해서 을을 갖다가 이루어 줄 수 있는 임수가 아니라고. 금을 완전, 왜냐하면 금을 떼어놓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주어진 걸로만 내가 을이 금에 대한 관계를 쓸 수밖에 없는 것이지, 내가 화를 피워서 금을 만들어가는 방향성으로 가려고 하면 계수를 통해서 가는 사람이 훨씬 더 내가 자의적으로서 그 금을 이루어내는 작용을 할 수 있는 바탕을, 그런 능력을 내가 가질 수 있다라는 거지.